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이 엘리엇 파동과 피보나치 비율을 보는 법을 배웠죠. 근데 이제 이거를 저희가 모든 코인에 좀 적용시키기에는 좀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도 아직까지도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사실 있긴 있거든요. 너무 약간 이게 좀 가끔은 상대적이다 이런 느낌도 많이 들기는 해요. 조금 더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네, 뭐 다른 분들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제 생각에는 공부를 아, 잘 이제 대충 하신 게 아닌가 <laughs> 아, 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할 필요는 없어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요, 저희 여기는 시험을 대신 봐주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음.
저 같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쵸.
시험을 대신 봐줘요. 제가 시험을 대신 봐주고 시험에 이렇게 예상 문제 나오니까 예상 문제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까지.
음.
그리고 실시간 시험 보는 중간에도 말해줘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를 아, 제가 무슨 말 하는구나를 이해하는 정도를 목표로 하면 되지 않을까.
네. 음.
그리고 아, 제가 말하는 걸 한번 따라해봐야겠다.
음.
이런 좀 확신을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은 어떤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냐면, 실제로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좀 잘 맞는 거는 알겠어.
음.
예를 들면.
음.
그래서 제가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이 역대로 따져봤을 때 잘 맞는지 이런 걸 좀 해 보여드렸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관련해서 다른 것도 잘 맞는지, 그거 그리고 어 만약에 어 진짜 잘 맞네라고 생각하면 도대체 왜? 약간 약간 뭐랄까 종교 같기도 하고, 네, 약간 미신 같기도 하고, 네, 그래서 왜 이런 게 잘 맞는지에 대한 거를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왔으니까 어, 오늘은 좀 재미삼아 보시면 좀 쉬어가는 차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음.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엘리엇 파동의 적용 범위와 피보나치 비율, 피보나치란 무엇인가 요거에 대해서 좀 말을 할 거예요.
네. 음. 네.
자, 이게 이제 제가 올렸던 영상인데 이게 뭐냐면 경제위기 속 천연가스 지금이 고점일까 해서 이게 네 달 전이고, 그다음에 어, 최대 삼백 달러까지 하락 가능성 이라고 돼 있는데 테슬라 요 얘기예요.
음. 음. 네.
근데 이게 액면 분할 전 얘기예요.
음.
삼 대 일로 액면 분할했기 때문에 사실 백 달러까지 하락한다라는 영상을 제가 올린 거예요.
음.
그럼 이제 요거를 제가 어느 타이밍에 요 영상을 올렸는지를 한번 좀 보여드리면은, 자, 이제 먼저 천연가스부터 먼저 보면 제가 영상 올렸던 시기가 요때입니다.
네.
요때.
어.
네, 이때 당시에 하락을 외치는 전문가는 아무도 없었어요.
네.
제가 장담하는데.
그쵸.
왜냐하면 이때 뭐 전쟁이 계속된다.
네. 음.
그리고 뭐 앞으로 겨울이 오기 때문에 천연가스 값은, 천연가스 값은 더 오른다라고 했는데, 이게 아무리 봐도 제가 봤을 때는 요 엘리엇 파동, 요 피보나치 비율대로 봐도 이게 아무리 봐도 이게 일, 이, 삼, 사, 오가 끝인 거예요.
음. 네. 음. 예.
많이 올라가도 요 이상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아 이제 한번 여기다 조정받고 다시 올라간 다음에 요거를 뚫고 올라가면 새로운 파동일 수도 있겠는데, 근데 그게 아니고 요걸 파동을 못 뚫는다?
음.
아 그러면 떨어질 것 같다 라고 올렸는데 제가 욕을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음. 어.
알지도 못하는 놈이 말이야.
<laughs>
예?
해가지고 무슨 십오 달러 간다부터 해가지고 아주 그냥 난리, 난리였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음, 음. 네.
네, 결과적으로 이렇게 떨어졌고 그다음에 테슬라가 이제 백 달러까지 떨어진다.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액면 분할 전에 삼백 달러니까 액면 분할 후에는 백 달러인 건데 요때 제가 얘기했던 것도 요 타이밍이었습니다.
네. 후에, 네.
요 타이밍. 그래서 요때도 어 지금 요 이렇게나 많이 떨어졌는데 더 떨어진다고?
어. 더 떨어진다.
그리고 요 이후에 심지어 올랐잖아요. 저도 요때 요, 어, 욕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음.
그래서 아니 여기 바닥 찍고 지금 약간 이게 쌍바닥인 건데 이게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지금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헛소리하지 말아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백 달러까지 떨어지고 최근에는 제가 이제 한 이백 달러까지 상승 반등할 수 있다라고 이제 제 채널에서 얘기했었는데 한 백칠십칠 달러 정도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조정받고 있거든요.
음. 네. 그쵸. 음. 음. 네.
해서 보시면은 글쎄요 뭐 그 이제 누가 봤, 누가 말하면은 아, 지나고 나서면 뭐가 맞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요 시장과 반대되는 주장을 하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네. 음. 어렵죠.
네, 그래서 남들 다 올라간다고 할 때 올라간다라고 얘기하기 쉽고 남들 다 떨어진다라고 할 때 떨어진다라고 얘기하기 쉬워요.
예. 맞아요. 음.
근데 남들 다 올라간다고 할 때 차트를 보니까 떨어집니다 라고 말하기는 힘든데 그걸 누가 했다?
그쵸. 네. 음. 어렵죠.
제가 했다라는 거죠.
<laughs>
제가. 그래서 이거 아예 그냥 남겨놨잖아요.
네.
틀리든 맞든 저는 항상 남겨놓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 남겨놓거든요.
좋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요런 거를 좀 보시고 아 이런 것도 맞는구나. 그래서 심지어 어떤 것도 맞냐면요.
아. 네.
그 예를 들면 여기 이제 유튜브 채널 있지 않습니까?
있죠.
여기 엠비엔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도 엘리엇 파동으로.
네. 음. 어, 진짜요?
네.
뭐 모든 데이터에는 다 적용돼요, 그러면?
네, 네. 그리고 어, 예를 들어 제 자산.
네.
자산도 엘리엇 파동으로.
그럼 저희 구독자 수가 몇 명까지 늘어난다를 예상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데이터만 저한테 있으면. 네.
어.
그러니까 물론 시기적으로는 좀 어렵지만 그 구독자도 보면은 올라갔다가 조금 이렇게 떨어지 잠깐 이렇게 옆으로 기면서 떨어졌다가 한 번에 또 빵 뜨는 영상 생겨서 팍 오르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집값도 마찬가지고.
어. 어.
네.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이제 요 그 인류의 에너지 사용량 해서 이제 산업혁명이나 아니면 불의 발견 이런 것도 엘리엇 파동으로 분석하신 분들도 계세요.
네. 음. 그래요?
해서 어, 엘리엇 파동이 만약에 데이터만 숫자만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 거의 모든 것에 적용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아, 엘리엇 파동이 저는 사실 증시나 이런 곳에만 자산에만 좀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이 됐었는데 뭐 구독자 수까지도 엘리엇 파동으로 좀 전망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은데요.
네.
좀 더 이야기 살펴볼까요?
네, 그래서 그 저는 근데 엘리엇 파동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피보나치 비율도 같이 사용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피보나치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피보나치 수라는 게 있어요.
어, 그쵸. 네.
이제 피보나치 수를 제가 써놓은 건데 피보나치 수는 그냥 간단합니다.
음.
뭐냐면 요 일, 일, 이, 삼인데 요 앞에 있는 두 개 숫자를 더해요.
음. 네.
그런 다음에 뒤에다 예.
어, 그럼 이죠. 네.
요 앞에 있는 두 개 숫자 더하고 요 뒤에 쓰고 이게 피보나치 수예요.
아.
네. 그럼 이 피보나치 수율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피보나치 비율이 나오는지를 좀 설명을 하기 전에 피보나치 수 때문에 나온 게 이제 황금 비율 이런 게 나오는 건데 황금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 점 일육 일 대 일 점 육일팔.
아. 네. 음.
네, 요거예요.
네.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이게 쉽게 말하면 요, 요 앞에 있는 거를 뒤에 있는 걸로 나눠요. 그러니까 이 나누기 일 하는 거죠.
아.
쉽게 말하면. 그런 다음에 삼 나누기 이 하고 이런 식으로 쭉 나열하면은 어느 순간 가면은 일 점 육일팔로 수렴합니다.
네. 네. 어.
숫자가.
어.
네, 뒤로 가면 갈수록 일 점 육일팔로 수렴하는데 이 일 점 육일팔이 그래서 이제 황금 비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해서 이게 자연에서 쉽게 살펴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얘도 이게 이제 피보나치로 인한 요 도형인 건데 쉽게 말하면 이제 요게 정사각형이에요.
아. 음.
사각형 하나가.
네.
그럼 일, 일이니까 요게 이잖아요.
그쵸.
요게 이, 그다음에 요게 일, 이니까 얘가 삼이고 그다음에 얘가 이, 삼이니까 얘가 오고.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수대로 해가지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거든요.
어. 아.
이런 식으로 그려요. 아, 아, 요 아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자연에서 이런 식으로 발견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자연이 어쨌든 자연에 있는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의 비율을 갖는 게 많다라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거를 이제 황금 비율이라고 생각 말을 하는데 어디서 많이 여러분 보셨냐면은 그 모나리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어. 어. 네. 음.
그래서 요 일 대 이제 일 점 육일팔 해서 요거랑 요게 비율이 일 대 일 점 육일팔, 그다음에 요거랑 요거 비율도 일 대 일 점 육일팔, 그다음에 요거랑 요거 비율도 일 대 일 점 육일팔. 그래서 모나리자를 보고 사람들이 아름답다 혹은 묘하다라고 느끼는 거고, 그 옆에 계시는 분은 누군지 혹시 아세요?
아. 진이요.
어, 어, 맞습니다.
네.
네, 이게 일본의 한 의사분이 이게 진님의 얼굴이 황금 비율이라는 거예요.
<laughs> 음.
그래서 우리가 진님의 얼굴을 보고 잘생겼다, 이쁘다라고 느끼는 거죠.
음. 네.
해서 아, 네, 이거를 <laughs> 네.
나중에 제 얼굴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피보나치 비율로. <laughs> 저도 황금 비율일지 좀 궁금한데.
아, 그런가요?
네.
아, 네.
<laughs>
한번 나중에 <laughs> 기회가 되면. 그래서 이제 진님 같은 경우도 여기서 여기까지랑 여기서 여기까지 이마 요 끝까지 코를 기점으로 아, 하관이랑 여기 이마 끝까지가 황금 비율이고, 그다음에 여기 요 가로랑 세로랑 요 비율이 황금 비율이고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황금 비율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 음. 어. 네.
해서 그 쉽게 말하면 그냥 자연에 있는 것들을 보면은 대부분 자연 그대로 있는 것들은 황금 비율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거를 그 요 저희가 이제 시장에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 저희의 사람들 시, 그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요런 걸 따라간다는 거예요.
어. 음. 네. 아, 자연의 순리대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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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한 명이서 하는 거면 안 따라가죠.
어. 그쵸.
근데 시장 참여자가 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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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누군가는 지금이 너무 높다라고 생각하고 가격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누군가는 지금 가격이 너무 낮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세력은 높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세력은 낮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나라는 뭐 이런 식으로 다 네, 모이면은 이 피, 그 이제 피보나치 비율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음. 음음음. 그쵸. 네. 그쵸. 다르죠. 아, 신기하네요.
네. 네, 그래서 그 관련해 가지고 제가 이제 해왔는데 여러분들 그냥 제가 굳이 자세하게 보실 필요는 없고, 자, 여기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일 대 일 점 육일팔 요 나온 거 요거고, 그다음 옆에 있는 거는 반대로예요.
음. 네.
반대로 이번에는 작은 수를 큰 수로 나눈 겁니다.
음.
해서 쭉 나눠보면 얘도 영 점 육일팔에 수렴해요. 영 점 육일팔에 수렴하고 얘는 두 칸 떨어진 걸로 나누는 거예요. 해서 얘는 일 나누기 삼, 네, 얘는 뭐 이 나누기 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얘는 영 점 삼팔일, 삼팔이에 수렴하고 얘는 세 칸 떨어진 경우 그래서 얘는 영 점 이삼육에 수렴하는데 보시면은 제가 아까 전에 일 점 육일팔이 황금비라 그랬는데 일 점 육일팔, 일 점 육일팔을 곱하면 이 점 육일팔이 나와요.
네. 네.
네, 요 숫자가 나오고 여기서 일 점 육일팔 한 번 더 곱하면 사 점 이삼육이 나옵니다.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뭐 일 나누기 이 점 육일팔 하면 영 점 삼팔이 나오고 그다음 일 나누기 사 점 이삼육 하면 영 점 이삼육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이 숫자가 뭐냐면 제가 이제 피보나치 비율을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럼 여기 있는 숫자예요, 그냥 이게. 일 점 육일팔 하면 일 점 육일팔 여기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영 점 육팔일 하면 영 점 육팔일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 점 육일팔 하면 이 점 육일팔 여기 있고 네, 해서 사 점 이삼육 하면 사 점 이삼육 여기 있고 이런 식인 거예요.
아.
네, 해서 그러니까 여기 있는 비율이 그냥 다른 게 아니고 그 황금비를 활용해서 일 점 육일팔이라는 숫자를 활용해서 곱하기도 하고 제곱하기도 하고 세제곱하기도 하고 나누기도 하고 빼기도 해가지고 나온 비율대로 표시를 해놓은 거고 이거대로 차트가 흘러간다라는 거죠.
음. 네.
네, 해서 시장 참여자가 적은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대로 흘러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 음. 네.
근데 시장 참여자가 많은 경우 그리고 어 많은, 많은 경우 그다음에 이제 많은 금액이 들어오는 경우 이해 당사자가 많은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이 피보나치 비율대로 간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요.
네.
오. 신기하네요. 이게 어쨌든 뭐 증권뿐만 아니라 정말 모든 곳에 적용이 되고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결국에 이 자연의 법칙에 따라 좀 이동이 된다는 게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엘리엇 파동과 피보나치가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여기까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